갑니다.
요이.
우와. 우와, 잘렸다. 어, 씨발, 이 새끼가.
아! 물속 탐험.
학교를 부숴버리자.
할게요.
학교 존나 단단하네.
예, 중국산도 쓸만합니다, 타캡. 예. 헤드셋을 뽑아버리죠, 그냥?
그럴까요?
<laughs>
밟아요?
야, 타캡 존나 단단하네.
저 슬슬 막 귀가 아파요. 예.
꽂고. 씨발. 아. 어?
뒤졌냐? 어, 좆된 거 같은데?
네, 어떤 어떻을까? 아, 우리한테 이게 있잖아, 씨발.
아, 그러네. 그냥 버린다?
드디어 대가리라는 걸 쓰는군요.
아, 그거 버리지 마. 그거 써야 돼. 기분이 묘하냐, 내 것도 아닌데.
난 어쩌겠냐?
아, 만약 이 영상의 조회수가 20만이 넘으면은 제 도슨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<laughs>
그 발언.
진심이에요. 크라우드 펀딩 진행합니다.
야, 씨발.
<laughs>
다 포기졌다. 그냥 부실까요?
아, 여길 자르고 진짜. 아, 씨발, 어떻게 빼야 돼? 육각을 안 갖고 와가지고. 아, 이거 잡고 돌려야겠다.
어, 돌아간. 생각보다 조지는 게 힘드네요.
탄지로 마냥 빈틈의 실이 안 보인다. 네? 예, 이지. <laughs>
와, 드디어. 이거 어떻게 할까요?
보리파인데?
알카본이어가지고.
보리 깨지는데? 오, 갔다.
오!
오!
예!
예!
이게 분스터죠. <laughs> 이게 분스터죠. 아, 카본카로 달리면 안 되니까 이쪽으로.
와! 팝니다. 예. 레프트.
손이 좆된데 괜찮으시겠어요?
아네, 알카본.
예, 그냥 뭐 씨.
바퀴벌레!
마지막은 제가 보낼게요.
예.
씨벌로.
어우, 씨발.
와, 방금 때린 소리가 씨.
마지막 한 방.
회초리였어, 그거 지금.
와.
좋아, 좋아. 알카본이야, 그지? 응, 알카본.
너무 안 부러지는데?
예.
과자 소리 야, 이제 카본은 얼마나 불에 강할까?
아.
좆됐네요.
이건 뭐야?
이제 이거 top tube 박살 내시죠?
나 똑같이 할까요?
예, top tube.
아까 전 그냥 뽀개겠습니다. 오, 씨발.
진정한 가야스지.
예, 가스 경륜 갑시다.
아, 씨발.
예, 바톤 터치.
내려보시.
야, 왜 안 들려?
니마 바람이 이쪽으로 부는데 씨발.
아, 네?
이 새끼 병신인가? 바람이 여기서 부는데 거기서 하고 있어.
여기 박살내면 되죠?
예.
그렇지.
아, 나 너무 안 들리는데?
반대쪽 갑시다.
알겠습니다.
뒤집어봐요.
아, 깨끗하네.
예.
무하자니 방금.
무하자. 예, 무하자 프레임 세트입니다.
나 쉴게요. 이 씨발. 아, 아래 씨발.
예, 정말 프레임을 얼마나 단단하게 만들었는지 보이는 그런. 예.
아, 귀가 먹먹한데. 아.
밥 보고 갈까요?
아유, 쉬었다 하시죠.
좀만 쉬었다 하시죠. 예.
와.
될 뻔했네.
저 귀가 안 들려요, 지금. <laughs>
이거 너무 좌우로 요동치는데?
예.
이거 한번 다 따라 하셔야 될 것 같은데.
네, 자릅시다.
저 귀가 안 들려요, 지금. <laughs>
절단.
무서워, 씨발.
말로, 말로.
오, 씨발,
어디 갔죠?
될 뻔했다.
예, 드롭 아웃.
이거는 내가 가져가서 키링 만들어야겠다.
예. 한 번만 보여주시죠. 야물 딱지네요. <laughs> 예.
예. 싫어.
이제 이것도 뽀개
한번 해보세요.
해봐.
같은데.
존나 뜨거운데?
마저 뽀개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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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땡큐. 오, 씨발, 너무 쉬운데?
예.
예.
이쪽도 하시죠.
예, 바로 가셔야죠.
Chainstay, chainstay.
확실히 저쪽은 단단하게.
오, 씨, 잠깐.
뒤에 빠져요. 잘못하면 불에. 조심하세요. 예.
이 새끼들 어디까지 간 거야?
예, 머금을 피면 안 되는 이유가 이렇게 됩니다. 약해요. 한번 이렇게 구부러지면은 약해져서.
약한 거 같은데요, 진짜.
사이드 브레이크인가요, 이거?
아,
예.
예, 엑조디아 모으죠, 저희?
너무 따뜻하다.
이거 아직 여기 있거든요. <laughs> 엑조디아. 야, 이거 예술이네요. 흰 거 봐.
이거 다 해가지고 근처에 10,000원에 팝니다.
아, 당연히 치울 겁니다. 예. 이거 둘이 원만한 합의를 하셨는지.
네. 야.
아, 맞돌이다. 아, 주연.
난 차박이.
야, 쳐봐.
네.
야, 엄청난 걸 주워 왔어요.
야, 쳐봐.
<laughs>
아! 야, 나 들고 있어. 야, 바로 꺼내겠습니다.
트런들이네. 진짜 트런들이네.
예, 예.
해보실래요?
절단 씨. 여기 좀 더 팹시다.
이제 한번 찍어볼까요, 이따가?
아마 좀 날카로운. 공사 이렇게 오래 걸리셨나요?
잘 모르겠어요. <laughs>
그때는 일단 규격 외가 부셔가지고.
예.
저 어디를 잘라야 잘릴까?
좀 더 팰까요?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.
일단 그
자, 여기서 잠깐 홍보 타임. 저희 티셔츠입니다. 예.
이렇게 단단하지?
저 귀가 너무 아파요.
아! 아! 지렛대요 원리. 씨.
와, 어,
아. 밟아봐요, 밟아봐요.
예, 아, 이거 여기다 한번 찍어보시죠, 다시.
예.